네, 엔켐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 분석할 종목 엔켐입니다. 지금 엔켐 같은 경우가 지금 보시면은 상승 추세 잘 그려졌습니다. 지금 상승 추세가 완만하게 잘 그렸기 때문에 지금 의미 있는 추세가 나왔고 또 의미 있는 지선 하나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거 한번 분석해 드리려고 지금 엔켐 분석 중입니다. 그럼 이번 시간에 지금 차트 요소, 지금 이제 추세와 그리고 지지선 요소 그 요소 한번 확인하고, 그리고 앞으로 있을 그 이제 테마의 순환에 의해서 나올 그 현금 흐름 분석 한번 할 것이고, 그리고 앞으로 어디서 매출되는지 그런 타점까지 여러분들에게 매수 타이밍 찍어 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엔켐 같은 경우가 보시면은 하락 추세는 좀 길었죠. 지금 고점 대비해가지고 전고점에서부터 이제 하락 추세 하나 있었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전고점에서부터 이어진 하락 추세가 두 개 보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점, 이 하락 추세가 끝난 걸 어떻게 판단하죠? 자, 보시면은 거래량이 수반된 양봉 하나 보입니다. 자, 그렇다는 건 뭐죠? 요 거래량이 수반된 양봉에서 현금이 유입이 된 것이고, 그 현금의 유입에 의해서 하락 추세가 끝났고 이제 앞으로 상승 추세를 달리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엔켐 같은 경우가 오랜 기간 조정을 많이 받았죠. 그렇기 때문에 또 걱정인 분들 많은 겁니다. 그런데 지금 결국에 엔켐은 상승 추세를 탔다. 그리고 심지어 테마 2차전지입니다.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2차전지 테마를 탔기 때문에 2차전지 대형주가 지금 다 뛰고 있는 상황에서 뭐겠습니까? 다음 현금 흐름은 어디가 되겠다? 이제 엔켐 같은 2차전지의 소재 회사, 이런 식으로 2차전지의 후속주 형식으로 되기 때문에 보다 주가가 더 오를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상승 추세를 잘 타고 있는 엔켐을 과연 어디서 매수할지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제가 의미 있는 선이 하나 더 나다고 했죠. 지금 보시면 거래량이 수반된 양봉의 중간 라인, 근데 요 당일에 누가 매수했을까요? 지금 보시면은 8월 11일입니다. 지금 8월 11일 수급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8월 11일에 누가 매수했나요? 일단 외국인들이 지금 이제 14만 주 매수하면서 거래량이 증가했습니다. 그렇다는 건 뭐죠? 요 당일에 기존에 물린 개인들이나 저점에서 매수한 개인들이 매도 물량을 던지면서 흔히 손바뀜이 일어났다고 할 수 있죠. 손바뀜이라는 것은 뭐겠습니까? 매수의 주체가 바뀌었다. 이제 주가를 끌고 가는 건 누구다? 외국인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지금 제가 그 당시에 지금 이 엔켐을 볼 때는 특히 이 상승 추세랑 지금 현재 가격, 시장 가격과 지금 괴리가 좀 있었죠. 그런데 보시면 거래량이 수반된 양봉의 중간 라인의 선 한번 보면 과거에 지지선, 지지 깨지고 저항선, 저항 깨지고 돌파나고 그 다음에 지지를 쓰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뭐죠? 이 선의 용도가 꽤나 다양하다. 그렇다는 건 뭐겠습니까? 그만큼 이 선의 신뢰도가 매우 강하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리고 또 보시면은 자, 상승 추세. 이 상승 추세는 계속 저점이 높아진다는 특성 갖고 있는 거 다 알고 계시죠? 그럼 뭐겠습니까? 결국에 앞으로 상승 추세가 가면서 보다 상승 추세가 갈 때 쭉 이동할 때 우상향 할 때보다 앞으로 요 두 선과 만나는 구간이 있겠다. 그 만나는 구간이 나오면 뭐다? 그 가격이 타점이 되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여러분들. 그리고 추세가 지금 굉장히 잘 타고 있는데, 일단은 저는 이런 주식 좋아합니다. 일단은 추세가 잘 타면서 지금 또 그리고 대부분의 이제 주도주 반도체나 아니면은 뭐 2차전지는 이제 지금 논외고, 2차전지는 대형주만 뛰었으니까 논외고, 이제 뭐 방산주, 그리고 원전주, 로봇주 이런 식으로 볼 때 대부분 주가가 많이 오를 만큼 올랐습니다. 그럼 뭐겠죠? 이제 요 사람들은 그럼 또 뭐가 있을까? 요즘에 2차전지가 좀 뛰는데, 그럼 2차전지를 이미 대형주 뛰었으니까 2차전지 외에 이제 중소형주나 아니면은 또 뭐가 있죠? 이제 소재주, 부품주, 뭐 아니면은 뭐 장비주 이런 식으로 후속주를 지금 노릴 수 있다. 그럼 뭐죠? 지금 근데 지금 2차전지 테마가 지금 이제 2차전지가 주도 테마로 바뀔 것 같아. 근데 2차전지에서 아직 안 오르지 않은 게 뭐가 있을까라고 볼 때 지금 이렇게 엔켐같이 추세를 잘 타고 이제 특히 더 고점 물량이 많지만 앞으로 오를 수 있는 동력이 있는 이런 회사를 좋아한다. 그리고 차트도 굉장히 보기 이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앞으로 이게 엔켐은 테마와 그리고 추세를 타면서 주가가 더 오를 것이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네요. 자, 여러분들 제 분석에 동의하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아직까지 안 눌러주신 분들 지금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이 엔켐 같은 경우는 이제 실시간 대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디서 매수해야 하는지 어디서 매도해야 하는지 정확한 가격으로 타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시장 변동 때문에 중요한 타점 놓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 여기 위에 번호 띄워놨습니다. 010-8206-8354. 엔켐을 이제 한 주라도 보유 중에 있거나 아니면 앞으로 관심 가져서 이제 주식을 매수하실 분들은 자, 지금 문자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십시오. 그러면은 제가 빠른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니까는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요청하시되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오늘 구독과 좋아요 둘 중에 하나 누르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십시오. 여러분들의 계좌의 숫자를 바꿀 수 있는 프로젝트 하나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거 한번 보시고 나머지 분석 한번 보시죠. 여러분들 이쯤에 좀 생각나는 거 있을 겁니다. 이 사람 분석은 좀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그런데 이 사람 직접 매매는 해봤나? 그리고 기법은 뭘까? 그리고 수익은 내봤나? 아니면 그리고 이 사람이 뭔데 우리에게 타점을 주려 하나? 이런 식으로 생각하실 겁니다. 이번 시간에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매매는 해봤나? 매매 해봤습니다. 수익 내봤나? 수익 내봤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증명할 거냐? 여기 보이시죠 지금? 자, 지금 제가 창 5개 띄워놨는데 여기 보시면 제가 키움증권 쓰고 있습니다. 근데 키움증권에서 이제 매매를 해서 그 매매 랭킹 정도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뭐겠죠? 저는 매매를 해봤고 수익도 내봤다. 이렇게 증빙할 수 있는 거겠죠, 여러분들. 그리고 여러분들 제 기법 뭐냐 궁금하신 분들, 저는 그렇게 어려운 거 안 씁니다. 저희가 사용하는 거 기업의 본질 가치를 파악하는 이제 기본적 분석, 그리고 이제 차트를 분석하는 이제 기술적 분석, 그리고 또 뭐가 있다? 시장 전반을 파악하면서 금리 상황과 시장 전반을 파악하는 거시경제 분석과 그리고 이제 고전이론, 요 세 가지 사용하고 있습니다. 간단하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제 뭐다? 보조지표 같은 거는 이제 특히 요 기술적 분석과 기본적 분석을 좀 더 눈에 보기 쉽게 만든 겁니다. 그럼 뭐다? 요 두 가지만 마스터하면은 특히 딱히 쓸 필요가 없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안 쓰고 있는 겁니다, 딱히. 자, 오케이. 그러면 이제 당신이 뭐 기법도 알겠어 라고 했겠죠. 그러면 이제 이유가 있겠죠. 여러분들에게 제가 타점 드리는 이유. 여러분들 제가 이 시장에서 얼마나 많이 굴러봤겠습니까? 수익도 잘 냈는데, 그러면 이제 얼마나 시장에서 들어온 걸 많이 받겠습니까? 뭐 외국인과 뭐 기관과 세력이 자, 개인 투자자들에게 손실 보는 상황을 얼마나 많이 받겠습니까? 그런데 제가 그냥 트레이딩 룸에서 매매를 할 때 이거 여기서 개인들 사면 안 되는데 라고 생각을 했겠죠. 그런데 제 말 들어주겠습니까? 안 들어주죠, 당연히. 저는 그냥 방에서 혼자 매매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자리에 온 겁니다. 여러분들, 저는 결국에 이 개인 투자자들이 수익을 내기 위해서 개인 투자자들의 수익을 목적으로 여기 왔습니다. 그 말은 뭐다? 앞으로 제 타점을 받아가셔가지고 이제 매매를 하시다 보면 수익이 나겠죠. 그러면 뭐다? 개인 투자들의 수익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요 외국인과 기관들의 세력은 이제 시장을 막 흔들 수 없을 것이다. 그러면 뭐죠? 개인 투자들의 수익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금융시장의 정상화가 올 것이다. 이게 제가 목적으로 여러분들에게 타점 드리는 이유겠죠. 제 목적과 여러분들과 같이 가려는 프로젝트가 여기 있는 겁니다. 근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기법 알려드렸죠. 제 기법 별거 없다고. 근데 별거 없지만 뭐다? 제가 수익 계속 내고 있다. 그런데 여러분들에게 이제 줄 수 있는 게 저는 종목밖에 없어요. 왜? 뭐 여러분들 뭐 주식 유튜브 좀 보시다 보면은 여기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은 뭐 정보 드리겠다, 뭐 정보 뭐 PDF 파일로 뭐 이제 해가지고 드리겠다, 아니면은 뭐 제가 사용하는 보조지표 주겠다, 뭐 이런 식으로 좀 봤을 겁니다. 그런데 제가 뭐 정보 같은 거 뉴스 다 풀어주고 있죠. 뭐 영상 중에. 그리고 보조지표 저는 애초에 쓰지도 않죠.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에게 드릴 정보도 딱히 없고 뭐 보조지표 뭐 딱히 없죠. 보조지표 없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보조지표 정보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그냥 종목만 드릴 겁니다. 종목과 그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요 두 가지밖에 드릴 게 없어요. 딱히 뭐 더 달라 해도 드릴 게 없기 때문에 저는 뭐다? 자, 요런 정보도 딱히 드릴 게 없고 보조지표도 없기 때문에 자, 요런 거 정보는 이제 영상 중에 다 풀어줄 것이고 이제 그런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그 두 가지만 알려줄 게 있다 이겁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어떻게 받을 수 있냐? 자, 어떻게 제 프로젝트에 참여할 수 있냐? 위에 있는 번호 010-8206-8354 제 번호로, 제 번호니까는 저장해 주다가 문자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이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거 사인솔루션 왜 띄워놨냐? 여러분들, 제가 이 사인솔루션을 왜 띄워놨을까요? 이미 이 저점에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타점을 보냈기 때문에 보내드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거 뭔 소리냐? 예, 여기 나와 있습니다. 제 지금 관심 종목인데, 자, 관심 종목 중에서 지금 분석 끝난 거 1, 2, 3이 있습니다. 그러면 뭐다? 분석 끝낸 종목 중에서 지금 사인솔루션 이미 제가 분석을 다 끝냈어요. 사인솔루션 같은 경우는. 자, 여기 한번 보시면 이 사인솔루션 여기 나오죠. 사인솔루션 이미 분석 끝내가지고 이제 타점 잡을 준비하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런 종목이 한 250개 정도 돼요. 자, 1번 여기 하나당 100개죠. 꽉 차 있죠. 그리고 2번 여기 꽉 차 있죠. 3번은 한 지금 50개 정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다? 여러분들에게 지금 보내드릴 종목이 많다. 지금 분석 중인 종목 외에도 따로 보내드릴 후속주 정도가 많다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랑 같이 금융시장 정상화에 동참하실 분들 위에 있는 번호로 010-8206-8354로 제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이제 제 프로젝트에 참여하면서 금융시장 정상화 그리고 개인 투자들의 수익을 위해서 같이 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 정도면 여러분들 다 이해하셨을 거라 믿고 이제 나머지 분석 계속 이어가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엔켐 좀 더 분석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엔켐 같은 경우가 한번 보시면은 공시라고 보기에는 지금 그렇게 막 그 나쁜 공시는 없어요. 지금 마지막 공시가 이제 11월 7일이기도 하고 이제 마지막 나온 뉴스가 이제 11월 13일 오늘이긴 한데 그냥 소폭 상승시하는 요런 뉴스, 그리고 뭐 있죠? 이제 자기 전환사채 지금 매도 결정 뭐 이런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 그렇게 뭐 큰 공시는 없다. 이거 잠깐 볼까요? 지금 뭐 그냥 뭐 그렇게 뭐 딱히 주가에다가 영향 미칠 그런 공시는 아니다 보니까는 넘어가도록 하고 이제 나머지 테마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엔켐 같은 경우가 뭘 생산할까요? 지금 전해액 생산합니다. 자, 전해액 뭡니까? 전해액은 이제 2차 전지의 소재가 되겠죠. 중요한 소재입니다. 2차 전지에 없으면 안 되는 필수 소재를 지금 생산을 하고 있다. 그럼 뭐겠죠? 결국에 2차 전지 테마가 수혜를 얻을 때 종목 주가가 오를 때 뭐죠? 결국에 왜 오를까요? 2차 전지의 생산량 자체가 늘어나겠죠. 그럼 뭐겠죠? 2차 전지 생산량이 늘어나니까 그만큼 소재가 많이 필요하겠다. 그럼 뭐죠? 2차 전지의 주가가 오를 때 생산량이 올라서 주가가 올랐다면 2차 전지 소재주도 같이 그만큼 주가가 오르겠죠. 그런 식으로 볼 때 엔켐 지금 딱 바닥을 잘 기면서 상승 추세를 만들고 있고, 그리고 플러스 테마도 지금 좋기 때문에 지금 현금 흐름 이동으로 봤을 때 굉장히 좋은 주식이다. 그리고 제가 좀 더 지금 유의 있게 본 것은 이제 SK온과 지금 폐 NMP 정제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 이것은 뭐겠죠? 결국에 폐배터리. 자, 폐배터리가 왜 중요하냐? 결국에 여러분들 배터리를 어디다 씁니까? 대부분 이제 다 전기차에 쓰죠. 근데 그 전기차에 쓸 때 왜 쓰죠? 전기차를 왜 탈까요? 뭐 결국에는 이제 뭐 오일 쇼크도 있겠지만 오일 쇼크 외에도 가장 중요한 것은 환경입니다. 그런데 환경을 위해서 이 전기차를 타는데 결국에 이 폐배터리가 늘어나서 이제 그것을 폐기하면서 폐기물이 나올 때 그건 어떻게 해야죠? 그건 이제 환경을 생각한 걸까요? 아닐까요? 그것은 이제 대부분 그린워싱이라고 합니다. 자, 그린워싱이 뭐냐면 이제 이것은 친환경입니다 라고 홍보를 하고 사실은 친환경이 아니었다 뭐 이런 거 있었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다 앞으로 폐배터리 산업이 저는 좀 더 오히려 2차 산업이 좀 더 발전하면 발전해서 더 커질 것이다. 결국에 배터리를 계속 생산한다 하더라도 자, 그 폐배터리를 얼마나 잘 재활용해서 효율을 높이느냐, 이것이 관건이 될 것이다. 왜냐하면 앞으로 점점 더 내연기관차, 자, 이제 기름으로 가는 차보다는 보다 전기차의 보급이 더 많아질 테니까 앞으로 가면 갈수록 이제 전기차가 늘어날 거고, 이제 전기차를 할 때 이제 뭐 그런 것도 있었죠. 이제 전기차를 충전할 때 대부분 얼마나 걸리나요?
이제 짧게는 뭐 8분 정도에서 길게는 한 15분 정도? 이제 저속 충전하면 뭐 이제 뭐 3, 4시간씩 가는데 여러분들 그런 것도 있었습니다. 자, 전기차가 이렇게 있습니다. 전기차가 잘 가다가 이제 배터리가 없어요. 그러면 이제 전기차 충전소가 아니라 전기차를 그 배터리를 교체를 아예 배터리 자체를 교체해버리는. 자, 여기서 이제 완충된 거 옛날에 핸드폰 아시죠? 요즘에 이제 핸드폰이 다 배터리가 일체형이죠. 그런데 옛날 핸드폰 어떻습니까? 배터리를 갈아 끼우는 게 있었죠. 그것처럼 지금 요 안에 있는 배터리를 뽑아가지고 바로 배터리를 교체한 다음에 바로 달리는 이런 식으로 또 있었기 때문에 결국에 보다 배터리의 회전율이 올라가면서 결국에 보다 재활용하는 그런 게 재활용하는 배터리 재활용 테마, 2차 전지의 재활용 테마가 더 주가가 오를 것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결국에 앞으로 사람들이 무엇을 더 수요가 있겠느냐. 전기차 분명히 오케이. 전기차 분명히 수요 있어. 그러면 보다 그만큼 배터리의 수요가 더 많아지겠죠. 그런데 이 배터리를 결국에 왜 전기차를 왜 타는지를 그 근본적인 원인을 생각해야 됩니다. 결국에는 지구온난화, 환경 문제, 그리고 플러스 오일 쇼크. 그런데 보다 결국에 배터리를 쓰는 이유. 자, 환경입니다. 근데 그 환경을 생각하는 사람들이 전기차를 타면서 이 배터리 이제 다 쓰면은 뭐죠? 결국에 2차 전지도 그런 거 있죠. 최대 충전량. 자, 처음에는 완충하면 100%입니다. 그러다가 효율이 떨어지면서 이제 뭐 99%, 98%이라 95% 할 때 뭐 어느 적정 비율, 뭐 예를 들어 80%까지 이제 효율이 내려가면은 이제 배터리를 교체하겠죠. 그러면 그 배터리 어떻게 합니까? 그냥 갖다 버립니까? 아니죠. 이거 재활용해야겠죠. 이런 식으로 봤을 때 근본적인 원인이 환경이기 때문에 결국에 이 효율이 낮아진 배터리도 분명히 재활용 안에 있는 그 소재를 뽑아내서 재활용을 충분히 해야 된다. 그럼 뭐겠죠? 앞으로 폐배터리 산업에서 폐배터리가 이제 재활용되는 그 산업이 더 커질 것이다. 이런 식으로 분석하면 여러분들 좀 이해가 가십니까? 자, 동의하시는 분들 채널에 구독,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디서 사야 되냐? 지금 보시면은 상승 추세를 잘 그어진 부분이면서 요 저점, 이제 요 지지선, 저항선, 저항선 뚫고 지지받는 요 부분, 그리고 마찬가지로 지금 상승 추세와 요 가운데 있는 지선이 만나는 요 부분에서 우리는 매수를 진행하면 되겠다. 근데 지금 얼마입니까? 주가 지금 86,500원입니다. 그런데 심지어 지금 수급 한번 보시면은 오늘 같은 경우 지금 외국인들이 지금 어떻게 돼 있습니까? 지금 11,000주 매도했네요. 일단 외국인의 매도가 한번 나왔기 때문에 내일 주가는 조금 약세일 수 있겠다. 그럼 뭐다 우리는 천천히 매수 타점 잡으면 되겠다. 오늘 매수하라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오늘 매수를 하지 마시고 좀 더 상황을 지켜보자는 겁니다. 왜? 지금 사기에는 조금 주가가 높으니까 오히려 저는 염가 매수의 타이밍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좀 더 기다렸다가 관망하고 있다가 매수하는 것이 좀 더 좋은 전략이다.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매수 타점, 저라면 이제 8만원 근처에 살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좀 갭이 있다 보니까 괴리가 있죠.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 시장 참여 매일 못 하시죠? 여러분들도 바쁘기 때문에. 그리고 플러스 이 채널 구독하신 구독자분들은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구독자분들은 여기 위에 있는 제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엔켐 실시간 매수 타점 적기의 시기가 왔을 때 여러분들에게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마찬가지로 둘 다 같이 보내드리니까는 여러분들 매매에 대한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는 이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자, 엔켐 분석 영상 보시고 분석 괜찮았다, 제 분석에 동의한다 하시는 분들 채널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엔켐 분석 좋았다, 칭찬할 거 있다 하시는 분들 댓글로 달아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다 보신 분들, 끝까지 다 보신 분들 영상 댓글에 다 봤다 세 글자만 적어주십시오. 그러면 얼마나 많은 분들이 제 영상 시청하는 저는 많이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저는 항상 여러분들에게 종목 분석할 때 진심을 다해서 합니다. 그 진심이 과연 몇 분에게 닿는지 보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열심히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기대에 부응할 수 있는 좋은 종목, 좋은 타점 발굴해서 알려드리는데 큰 도움 되고 있습니다. 예, 그럼 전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